지금부터 전설이 깃든 암릉과 숲길을 따라 계룡산의 매력을 하나씩 만나볼 텐데요. 오늘 산행은 천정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 큰 배재를 지나 남매탑과 삼불봉, 관음봉을 거쳐 은선폭포를 지난 뒤 동학사 방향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이어집니다.
네, 오늘 계룡산을 함께 오를 분이 기다리고 계신데요. 마운틴TV 명예기자단 김기년 기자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김기년입니다.
산행 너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새소리도 있고 꽃도 피고.
아,
본격적인 산행을 앞둔 두 사람. 발걸음에도 기대가 묻어납니다.
네, 여기 천정지원센터인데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산행이 시작되는 거죠, 기자님?
그럼요. 예, 다리 건너면 이제 본격적인 산길이 진행됩니다.
<laughs> 네. 오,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대 속에 산행을 시작한 두 사람. 힘찬 발걸음이 부드러운 숲길을 따라 이어집니다.
와, 기자님, 바위가 진짜 크네요?
네, 굉장히 큰 바위죠.
네.
저런 바위를 비롯해서 계룡산에 통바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기 검게 걸린 부분은 예전에 여기서 사람들이 모여서 소원을 빌던 그런 장소예요.
아, 네. 네. 소원을요?
예, 소원을.
그럼 저도 계룡산 올라가면서 소원을 빌어야겠네요?
아, 그렇죠.
네.
소원이 뭐예요?
아, 제가 또 소원이 있는데 트로트 공주에서 트로트 여왕이 되는 겁니다.
오, 대단합니다.
<laughs> 어떻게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laughs>
계룡산의 좋은 기운이 아마 그 소원을 들어줄 수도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기도하면서 산행 올라가 볼까요?
그래서 네,
<laughs> 그러면 기자님 소원은 뭐예요?
계룡산 바위에 소원을 야무지게 빌고 두 사람은 다시 산길을
오늘 산행을 무사히 안전.
안전 최고.
따라 걷기 시작합니다.
그럼요.
기자님, 이제 너덜바위 구간이네요.
네. 아, 네, 너덜바위. 예, 이렇게 돌무더기가 많은 곳을 너덜지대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너덜바위를 지나갈 때에는 그 바위에 습기나 이슬 같은 게 있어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요.
네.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아요. 항상 안전이 제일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안전 제일.
안전 제일. 네, 한번 가볼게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서서히 오르막길이 나올 거예요.
네. 오르막길이요?
예, 그래서 산 타는 또 재미도 한번 즐겨보셔야 되고, 땀도 한번 흘려보고.
<gasps> 네. <laughs>
<laughs> 쉬고요.
너덜지대를 지나 발걸음은 계단길로 이어지고 바뀌는 풍경 속에서 산행의 재미도 조금씩 깊어집니다.
드디어 큰 배재 도착했어요, 기자님.
네.
여기로 가면 장군봉이고 여기로 가면은 남매탑인데 오늘 저희는 남매탑 방향으로 진행해 볼게요.
네, 갑시다.
가보실까요?
네.
<laughs>
큰 배재를 지나 어느새 가까워진 남매탑. 두 사람의 발걸음에도 자연스레 힘이 붙습니다.
기자님! 저 남해탑 아니에요? 저 탑 두 개 있는데?
네. 네, 저기 남해탑 맞아요. 이제 남해탑에 다 왔고요.
아, 네.
가서 남해탑을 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너무 예쁜데요? 좋습니다. 와! 드디어 남해탑 도착했습니다. <laughs>
남해탑이에요. 와.
구름 사이로 모습을 드러낸 두 탑. 나란히 선 그 자태에 절로 눈길이 머뭅니다. 전설과 풍경이 어우러진 이곳은 계룡산을 대표하는 명소로 손꼽히죠.
기자님, 계룡산의 유명 명소 중 하나라더니 정말 멋있네요.
네.
<laughs> 아니, 남매탑 이름처럼 두 탑의 우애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석탑 멋있죠?
네. 너무 멋있는데요?
네, 남해탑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네.
이게 원래 이름은 청양사지 7층 석탑 그리고 5층 석탑이에요.
아, 네.
그리고 여기 이 두 석탑에는 그 수도하는 스님하고 또 처자하고의 어떤 전설이 있고요.
네. 근데 이 멋진 탑을 보니까 또 생각나는 노래 한 소절이 있어요.
아, 그래요? 노래 한 곡 들어야죠, 그러면.
네. <laughs> 산아 산아 계룡산아 어머니 품속 같은 산 단풍 들어 낙엽 질 때 떠나가신 이 꽃이 피면 다시 오려나 남매탑의 고운 사연 벗을 삼아서 봉우리 봉우리 논일다 가신 님. 아유, 괜찮았나요?
어우, 멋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룡산에서 남해탑이 나오는 노래를 들었네요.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전설이 깃든 탑 앞에서 꺼낸 노래 한 소절. 그 여운이 오늘 산행을 한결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구성진 노래도 들었으니까 이제 삼불봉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좋습니다. 기자님, 삼불봉 가는 길은 어떤가요?
네. 삼불봉 가는 길은 여기서 500m 정도 거리는 짧은데 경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네. 네. 정말요?
네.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볼까요?
네, 가봅시다.
<laughs> 가봅시다.
노래의 여운을 뒤로하고 다시 산길에 집중할 시간. 삼불봉을 앞두고 계룡산의 표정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기자님, 많이 온 것 같은데 돌계단이 끝이 없네요.
네. 아, 좀 힘들긴 하죠?
네.
그렇지만 이 힘든 것 끝에 또 삼불봉의 멋진 조망이 있으니까 그 힘듦을 감수하고 좀 더 올라가 보기로 해요.
네.
삼불봉을 앞두고 이어지는 오르막길. 그 끝에서 펼쳐질 풍경을 기대하며 발걸음엔 자연스레 힘이 들어갑니다. 철계단 위로 이어지는 가파른 숨결. 멀게만 느껴지던 삼불봉이 서서히 시야에 들어옵니다. 이제 곧 계룡산의 첫 조망 포인트, 삼불봉을 마주하게 됩니다.
네, 오늘 우리 첫 번째 봉우리 삼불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나요?
네.
<laughs> 아니, 보니까 날씨도 저희를 따라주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도 좋고 바람도 불고 아주 산행하기 좋은 날이고요.
네.
여기서 멋진 조망은 저기 가면 계룡산 전체가 다 보일 겁니다.
<gasps> 언능가 봐요, 언능.
네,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네, 가봅시다.
세 개의 봉우리가 부처의 형상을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삼불봉. 계룡산 주능선에 자리한 이 봉우리는 시원한 조망으로 많은 등산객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탑 같은 곳이 있는 곳이 계룡산의 정상 천왕봉입니다.
네. 아, 네.
지금은 이제 군사기지가 있어서 출입이 제한되어 있고요.
아,
거기서 우측으로 보면 쌀개봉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우리가 가야 할 관음봉, 그리고 그 우측으로 문필봉, 그리고 끝에 연천봉 이렇게 펼쳐집니다.
네. 문필봉. 네. <gasps> 너무 멋들어지네요.
떨어지죠?
네, 근데 기자님, 너무 풍경이 이쁘고 좋은데 저희가 근데 관음봉을 가려면 저 봉우리 다 넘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애석하게도 다 넘고 가면 또 관음봉에 이르고요.
아, 그쵸.
관음봉에서도 또 멋진 조망이 나올 겁니다.
이제부터 계룡산 산행의 하이라이트, 자연 성능 구간이 시작됩니다. 바위 능선이 이어지는 이 길은 곳곳에 빼어난 조망을 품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삼불봉에서 관음봉으로 이어지는 구간은 탁 트인 풍경과 아찔한 능선이 어우러져 계룡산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연성릉이라서 오르내림이 많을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오르내림이 많아서 오히려 또 매력이 있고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그걸 매력으로 느끼시면 정말 상권입니다.
<laughs> 네. <laughs>
크고 작은 오르내림이 이어지는 자연 성릉. 걸을수록 그 풍경이 진하게 다가옵니다.
와, 기자님, 여기는 탁 트인 풍경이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와, 네.
그렇죠. 자연성릉의 매력 중에 하나가 아까 앞쪽은 암릉이 많았는데 이쪽은 또 육산의 어떤 탁 트인 풍경 멋지죠?
네. 와, 네. 마을들이 정말 동화 속 같아요.
자연 성릉 양옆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그 자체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파란 하늘 아래 암릉과 어우러진 소나무는 마음을 맑게 하고 능선을 타고 흐르는 바람은 산객의 땀을 시원하게 씻어냅니다. 관음봉으로 이어지는 444개의 계단. 걸음을 옮길수록 두 사람 앞에 펼쳐지는 풍경도 조금씩 선명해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힘들죠?
아, 네.
그 힘듦에 대한 보상 뒤를 한번 돌아볼까요?
<gasps> 와, 너무 멋있네요.
아, 멋있죠?
저기가 저희가 걸어왔던 길인가요?
그렇죠. 저기 우뚝 선 봉우리, 저 봉우리가 저희들이 있었던 삼불봉이고요.
네.
여기서 보니까 삼불, 세 분의 부처 모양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아, 네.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아, 네.
네, 그래서 삼불봉이라고 하고요.
네.
저 능선이 이제 용의 몸통, 꿈틀거리는 용의 몸통, 승천하는 용의 모습이라고 해요.
아. 아.
그래서 계룡산의 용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아, 네.
그래서 이 소나무도 있고 바위 암릉도 있고 계룡산 구간의 백미라고 합니다.
오. 네.
어느덧 관음봉이 가까워졌습니다. 고된 오름 끝, 두 사람 앞에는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와, 드디어 관음봉에 도착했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보살을 닮은 바위 모습에서 이름을 얻은 관음봉. 출입이 제한된 천왕봉 대신 사실상 계룡산의 정상 역할을 하는 봉우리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곳에 꼭 한 번은 오르고 가죠.
관음봉이 자랑하는 또 아름다운 모습, 관음 한운이라고 있어요.
한운이요?
한운, 한가로운 구름.
네.
관음봉에서 보는 한가로운 구름.
네.
멋있지 않나요? 한번 하늘을 볼까요?
좋습니다.
아,
와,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그리고 또 관음봉에서 보는 뒤쪽에 봉우리들이, 멋있는 봉우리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봉우리도 한번 볼까요?
아, 좋습니다.
이쪽으로.
어머!
바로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문필봉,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봉우리가 연천봉이에요.
문필봉. 네.
그리고 연천봉 밑으로는 덕문암 사찰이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보시면 계룡산의 늠름한 모습, 정상 천왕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천왕봉이군요. 아, 사실은 계룡산에 이제 너덜바위라고 그러고 또 444계단이랑 사실 좀 걱정이 있었는데, 아니, 딱 정상에 올라오니까는 그 기억이 싹 사라져요. 아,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요. 그래서 산에 이렇게 많이 찾고 산을 좋아하는 이유잖아요.
네.
두 사람, 오늘 계룡산 위에서 산을 좋아할 이유 하나를 더 찾은 듯하죠.
기자님, 관음봉 풍경이 너무 멋져서 발길이 떨어지진 않지만 안전한 하산을 위해 지금 내려가야겠죠?
네. 그럼요. 이 아름다운 풍경, 멋진 풍경을 마음에 담고 또 안전하게 하산을 해야 됩니다.
아, 네. 네, 그럼 조심히 내려가 보실까요?
네.
<laughs>
하산길, 계룡산은 거친 능선을 지우고 아기자기한 풍경을 꺼내 보입니다. 전설 속 신들이 머물렀다는 은선폭포도 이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반가운 풍경 중 하나죠.
자, 예주씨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네.
<gasps> 우와!
와, 저기 보면 저 폭포가 옛날에 신선들이 숨어 살았다는 언선폭포예요.
네.
근데 오늘은 좀 아쉽게도 물줄기가 약하지만 여름에 비가 오는 날은 저 수량이 풍부해서 계룡산의 가장 큰 폭포, 언선폭포의 비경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오. 또 계룡산이 저를 놓치기 또 아쉬웠나 봐요. 또 여름에 또 오라고 이렇게 또 한 방울의 아쉬움을 남기네요.
그런가 봐요.
여름에 또 와야겠어요, 정말.
네, 여름에 꼭 오시기 바라고요.
<laughs> 네.
이 모습은 흡사 동양화 같지 않으세요?
정말 동양화 같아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하얀 암벽과 초록의 소나무, 그림입니다.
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와.
폭포의 수량은 아쉽지만 암벽과 푸른 소나무가 어우러진 풍경만으로도 두 사람의 눈과 마음은 충분히 채워지는 듯합니다. 짧은 여운을 안고 산길을 따라 천천히 내려갑니다.
와, 하산 완료!
완료!
<laughs> 네, 오늘 계룡산에서 정말 큰 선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풍경과 좋은 기운 가득 받고, 자, 무엇보다도 우리 기자님께서 좋은 정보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큰 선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음 산행이 너무너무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산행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